나머지는 다
여기 여기 말이다.
앞뒤를 선이라 했잖아.
예.
그래서 회관 위치가 중요한 건물 한번 가볼까요?
내가
이렇게 들어와서 회관이 있나요?
아니 요리 쭉 이어가면 저 안시설 제각이 그 밑에 이제 안시설 제각이 예.
이제 이렇게 있네요. 예.
그 정도 하면 되겠네.
여기
예.
교실.
예.
그 새를 차라리 만들어주고 우리는 해가는 우리 마을
상관에도 또 택도 없이.
다시 그래.
땅에 밭 쪽으로 가버리면 그것도 괜찮겠네.
그래서 이걸 그걸 팔아야 이제 그 수익, 이 수익 가지고 저 땅을 사거나 질서, 어차피 이제 그런
많이들 그렇게 하죠.
아니,
그 뭐 우리가 그 평당에 얼마씩 이렇게 쌀을 이렇게 해서 다른 분이 농사 짓고 있잖아요.
예. 예.
이걸 우리 그 마을에서 임대를 우리가 뭐 능력 되면은 그 임대를 해줘가지고 경관작물 좀 심었으면, 예.
자, 우리 마을 사업 꼭 할 거 6개 골라서 9표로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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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하나, 하나 주십니다.
이건.
집이 좁으니까 이거 집에 뒀다가 날 뭐 방독하거나 이게 뭐 1년에 한두 번씩 가지고 오기도 좀 그렇고, 그냥 수거하자마자 바로 공동에서 이렇게 딱 관리를 했으면 좋은데 이제 이 자재 사실
예. 예.
공간이 없어.
이게 그 분리수거 제대로 안 되는 부분도 있고 하니까
공간이
공간이 없어.
공간도 없고.
분리수거장을 하나 신축을 해야 되겠네요.
예,
폐자재 포함하는 뭐 농 폐자재, 예.
예, 있으면 좋죠. 예, 예, 예.
이렇게 저기 딱 컨테이너식으로 딱 돼가지고 문 딱 닫을 수 있게끔 돼 있는 그런 어떤 저기 분리수거장 아니면 그냥 폐자재 수거장, 재활용 수거장, 예, 재활용 수거장, 복지시설, 자, 복지시설이고요.
예. 재활용 수거장. 재활용. 네네.
그래서 우리 문화복지시설을 확충한다 이렇게 이제 정했습니다.
한 가지.